안녕하세요, 꼬레입니다. 돌출된 턱과 납작한 뒤통수로 한국계를 구별할 수 있다. 일본이 한글을 통일시켜서 지금의 한글이 됐다. 한국은 다케시마를 멋대로 자기네 것이라고 한다. 하찮은 제1한국인은 필요 없으니 모국으로 돌아가라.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를 지껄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일본의 대표 화장품 회사인 DHC 회장 요시다 요시아키입니다. 2002년 한국에 진출한 DHC는 당시 최고의 인기 배우인 김희선을 모델로 기용하고 세안 제품과 스킨케어 제품으로 대박이 났습니다. 이후 연매출 100억이라는 큰 성과를 내기도 했으며 health and beauty store인 올리브영에서 헬스 뷰티 어워즈에 3년 연속 1위를 기록하는 등 잘나가는 회사였습니다. 또 회사의 주력 상품인 딥클렌징 오일은 전 세계에서 10초마다 판매되는 베스트셀러 상품이 되기도 했는데요. 한국에서 돈을 벌면서도 고마운 줄 모르고 헛소리를 정성껏 해온 결과 평생 승승장구할 줄 알았던 DHC는 결국 회장의 망언과 함께 망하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런 영업 종료 안내로 불편을 드리게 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라는 안내문과 함께 9월 15일까지 50% 마감 세일을 진행하고 국내에 들어온 지 19년 만에 한국 철수를 한다고 합니다. 철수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으나 DHC 회장 요시다 요시아키의 혐한 발언과 국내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인한 매출 하락 때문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저렇게 막말을 하고 한국을 우습게 봤는데도 오래 버텼네요. 진작 성스러운 일본으로 보내드렸어야 했는데 아쉬울 따름입니다. 배우 정유미는 DHC의 망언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고 계약 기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약금까지 지불하며 모델 계약을 해지하기도 했습니다. 처음 불매운동이 일어났을 때 DHC 회장은 한국은 원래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 나라니까 일본은 그냥 조용히 두고 봐야지 하며 무시를 했었지만 결국 조용히 떠나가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본 불매운동이 일어나면서 많은 일본 기업들이 주저앉으며 일본 경제를 흔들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일본 경제를 흔든 건 다름 아닌 바로 자신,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대한민국을 상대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등 수출 규제를 시행하자 이에 대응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벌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사실 과거에도 우리나라는 여러 차례에 걸쳐 일본 불매운동을 펼쳤었습니다. 주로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이나 위안부 문제, 소녀상 설치, 역사 교과서 왜곡 등 과거 역사에 대한 헛소리 때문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전 불매운동은 오래 지속되지 못했고 일부 사람들만 참여해 그 영향력이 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국민들이 스스로 인터넷상에 일본 기업 목록을 작성하고 배포하여 잘 알려진 일본 기업뿐만 아니라 잘 몰랐던 일본 기업들까지 대상으로 온 국민이 일본 불매운동에 함께했습니다. 또 생계가 달린 일임에도 불구하고 자영업자들과 중소상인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일본 커피, 맥주, 제품 등의 판매를 금지하며 함께했습니다. 상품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확대되어 일본 여행을 미리 계획했던 사람들은 여행을 취소하고 이미 결제까지 마쳤던 사람들은 위약금을 지급하면서도 취소해 인증사진을 찍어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일본에서는 얼마 가지 못할 것이다 라며 조롱을 일삼았지만 2019년 시작된 불매운동이 2년이 넘게 지속되면서 DHC뿐만 아니라 많은 일본 기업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가장 타격을 맞은 업체 중 하나는 유니클로로 지난해 영업손익은 적자로 바뀌고 매출도 절반으로 떨어졌으며 불매운동 전 190개의 매장은 6월 말 기준 138개, 52개 매장을 폐업했습니다. 특히 한국 유니클로의 상징이었던 명동점은 2011년부터 운영을 시작해 아시아에서는 최대 규모, 전 세계에서는 두 번째로 큰 매장으로 개점 당일 매출만 20억이었을 정도로 엄청났지만 결국 버티다 버티다 못해 1월 문을 닫았습니다. 또 의류 브랜드 GU는 한국 진출 2년 만에 철수, 뷰티 브랜드 슈에무라 역시 한국 진출 16년 만에 이번 달 말 한국 철수를 결정했는데요. 슈에무라는 현재 프랑스 회사에 인수되었지만 일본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로 일본에서 생산되고 있어 불매운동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 대표 자동차 회사들도 일본 불매운동에 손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불매운동이 시작된 이후 렉서스, 혼다, 도요타, 닛산 등은 판매량이 적게는 17%에서 많게는 64%까지 감소했습니다. 1,500만 원이라는 거액의 돈을 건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다양한 행사를 통해 판매를 촉진하려 했지만 불매운동에 발목을 잡히고 말았고 결국 닛산은 작년 12월 철수하였습니다. 불매운동이 시작된 지 2년이 지나 약간의 소강 상태였지만 얼마 전 도쿄올림픽 당시 일본의 독도 표기 문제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이 또다시 불을 지폈는데요. 시장조사 전문업체 엠브레인에 따르면 성인 1000명을 대상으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대한 조사를 한 결과 71.8%는 참여 경험이 있으며 불매운동이 필요하다고 답변한 사람은 69.3%, 더불어 불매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거나 독려해야 한다고 답한 사람은 무려 59.9%라고 합니다. 역사에 사과하지 않고 과오를 저지르는 일본에게 우리는 더 이상 자비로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불매운동으로 일본을 응징했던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일본이 반성하고 지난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